안녕하세요. 자, 이제까지는 이제 약물에 대해서 많이 했어요. 그죠? 자, 약했고, 그다음에 저번 시간에는 우리가 lung과 abdomen의 신체 사정에 대해서 해봤어요. 자, 그럼 일단 신체 사정이 끝나고 나면요, 우리는 일단은 또 가능한 것이 검사가 있겠죠. 자, 그래서 각종 테스트에 대해서 한번 해보는데, 자, 일단 우리가 lung하고 심장을 중심으로 테스트를 한번 해보는데, 일단 우리가 흔히 여러 가지 분야에 검사하는 것이 뭐예요? 일단 CT하고요. 자, NCLEX에서 나오는 CT 자체는 그래서 Enhanced CT라 그러죠. 자, 다음에 Enhanced MRI다 할 수 있겠죠. 자, Enhanced CT라는 것은 말 그대로 iodine이 insert 된다 할 수 있겠죠. 자, iodine이 IV로 들어가죠. 자, 그러다 보니까 여기 iodine allergy로 인해서 aspiration risk가 올 수 있죠. 자, 이때 이제 엘러지를 예방하기 위해서 NPO 한다 할 수 있겠죠. 자, 이 엘러지 테스트에서 우리가 서로 across하는 엘러지다. 그러면 우리가 조개류에 대한 엘러지겠죠. 자, 새우에 대한 엘러지요. 자, 다음에 shellfish에 대한 엘러지 봐준다 할 수 있겠죠. 자, 이게 엘러지 흐름으로 갈 수 있고요. 자, 다음에 이제 우리가 NPO를 한 상황에서 그러면은 우리가 특별히 그죠? 그래서 우리가 정확하게 검사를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CT방으로 들어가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거 NPO한 상황에서 그러면 미리요. 자, 피한다 할 수 있겠죠. 자, 피하는 것이 그래서 메탈 같은 거요. 자, 이 금속류다. 그래서 주얼리 종류요. 자, 피할 것이요. 메탈 피하고, 그 다음에 일단은 임신부 피한다 할 수 있겠죠. 자, 많은 방사성이 우리가 몸에 집중적으로 되기 때문에 태아한테 치명적인 손상을 줄 수 있다. 그래서 임신한 사람 피하고요. 자, 때로는 우리가 패치를 쓰겠죠. 그죠? 이 패치 피한다 하는데, 우리가 예를 들어서 NTG 패치를 한다거나, 그 다음에 BPH 환자한테요, 주로 oxybutynin 패치를 쓴다거나, 자, 다음에 펜타닐 패치요. 그죠? 자, pain을 줄일 수 있도록 펜타닐 패치를 쓴다거나, 자, 다음에 NTG 패치뿐만 아니라, 자, 다음에 우리가 패치로 하는 게 lidocaine 패치가 할 수 있겠죠. 자, 이런 pain을 줄이기 위해서 패치를 쓴다. 그러면 패치는 일단 방사능이 또 노출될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radiation으로 노출될 수 있기 때문에 엘러지로 전환될 수 있어요. 그죠? 그래서 이 패치 피한다. 자, 그게 이제 우리가 CT죠. 그죠? 더불어서 이제 우리가 요즘은 메트포르민 피한다 할 수 있겠죠. 자, 당뇨약 중에서 메트포르민약. 자, 이 메트포르민은 그래서 48시간까지 피한다는 것이 최근에 시험 많이 나오죠. 그죠? 자, 이런 이제 CT에 대해서 같고요. 자, 이 끝나고 나면요. 검사 전에는 그래서 NPO 가야 되겠죠. 자, 검사 끝나고 나면은 그래서 우리가 일단은 자, 물 많이요. 그죠? 그래서 일단은 이런 엘러지를요, 방사능에 관여하는 엘러지를 소변으로 빼야 되겠죠. 자, 다음에 우리가 검사 전에 그래서 온 것이 BUN creatinine 사정한다 하고 있겠죠. 자, 일단 방사능이 증가되면서 creatinine에 damage를 주니까 kidney 문제 있다. 그러면 검사할 수 없다는 것이 우리가 일단 피해야 될 거에서 우리가 일단은 검사 전에 assess 해야 되겠죠. 자, 검사 전에는 물, 검사 끝나고 나서 물 많이요. 자, 이게 이제 CT뿐만 아니라 MRI로 전체적으로 radiation에 대한 거, iodine에 대한 엘러지를 봐준다는 것이 전체적으로 갈 수 있고요. 자, 이 MRI는 더불어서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추가적으로 갈 수 있는 것이 여기서 이 기본적인 것에서 추가적으로 갈 수 있는 것이 우리가 주로 이제 MRI 했을 때요. MRI 했을 때 우선은 우리가 open MRI 할 수 있고요. 다음에 일반적으로 일반적인 엑스레이 실에서, 그래서 MRI 실에서 가냐는 검사가 있겠죠. 이 검사인 경우에는 우리가 피한다 할 수 있겠죠. MRI 같은 거 특징적으로 여기뿐만 아니라 같이 추가적으로 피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그러면 우리가 페이스메이커를 했다거나요. 자, 다음에 일단요, 페이스메이커는 너무 뚱뚱하다거나, 다음에 밑에서는 임신부 피한다 할 수 있겠죠. 자, 이게 이제 일반적으로 피하고, 그 다음에 이거 기대되는 사인으로는요. 자, 이 기대되는 사인으로는 일단은 claustrophobia요. 자, 폐쇄 공포증이 있겠죠. 자, 우리 인간의 모습에는 항상 시커먼 곳에 간다, 컴컴한 곳에 간다. 그러면 엘러지가 노출되어 있다, phobia가 있을 수 있어요. 자, 이때 이제 claustrophobia에 대해서 우리가 sedation 시킨다 할 수 있겠죠. 자, 다음에 우리가 MRI를 하고 시작하면요, 시끄러운 소리가 나겠죠. 자, loud noise에 대해서는 그래서 이때는 earplug를 착용한다 할 수 있겠죠. 자, 다음에 우리가 pain irritable하다 할 수 있겠죠. 자, 주로 이제 brain injury가 있다거나 이때는 ICP가 증가된 사람은 막 가만 누워있지를 못하니까 이때도 sedation 시킨다 할 수 있겠죠. 자, 이때 이제 우리가 더불어서 교육시킨다 하는데 still lying 한다. 그래서 꼼짝 마라 누워 있어서, 그래서 iodine이요 IV로 주입되다 보니까 일단 꼼짝 마라 누워 있을 것을 미리 교육하고요. 자, 뭐 아동한테는 시커먼 통 속에 들어갈 것이다 이렇게 가는데 일단 이런 것들이요. 자, 제가 아는 우리가 뭐 고위 높은 분이 저희 병원에 왔어요, 그죠? 자, 근데 그분은 미국에서 바로 박사를 하고 한국에 들어온 상황에서 이 claustrophobia가 있는 거예요. 자, 저희는 이제 claustrophobia 별로 안 보였잖아요, 그죠? 자, 그런데 방사선과 가서 MRI 찍다가 자기 claustrophobia도 모르고 그래서 가서 되게 힘들어서 자기 일단은 미국에서는 sedation 시키는데 왜 안 해주냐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죠?
아, 그때 아차 싶었어요. 그죠? 자, 저희가 claustrophobia는 별로 못 보기 때문에 그래서 미리 sedation 시켜놓고 나서 안정시켜 놓고 나서 MRI, CT를 한다. 이렇게 갈 수 있겠죠. 그죠? 자, 하여튼 이런 것들이 우리가 일반적인 MRI 검사에 대해서 이렇게 갔고요. 자, 다음에 이제 우리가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일단은 PET-CT 한다 할 수 있겠죠. 자, 일단 positron emission이요. 자, tomography 한다 할 수 있겠죠. 자, PET을 한다 가서요. 자, PET도 이번에 multi로 시험 많이 나오죠. SATA로 많이 나오죠. 자, PET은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제 MRI보다 좀 비싸다고 볼 수 있죠. 그죠? 비싸지만은, 자, 그렇지만 우리가 특별히 이제 간단하게 하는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뭐, 좀 더 MRI보다 좀 귀찮지 않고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검사가 뭐냐. 그러면 우리가 주로 이제 고위직 환자한테 MRI를 권하기도 하죠. PET을 권하기도 하죠. 자, 그렇지만 이 PET은요, 일반적일 때는 일단은 그냥 쉽게 찍을 수 있지만은, 간단하게 찍을 수 있지만은, 그래서 IV가 필요 없어요. 자, 그렇지만 우리가 심각하게 그래서 디테일한 설명이 그죠? Tumor size를 정확하게 본다거나 bleeding tendency가 있다거나 그만 원인을 정확하게 알지 못하는 어떤 abnormality가 있을 때는 PET을 할 수 있어요. 그죠? 그래서 이게 이제 MRI보다요, 좀 더 가치 있다 할 수 있겠죠? 자, MRI보다 좀 더 가치 있지만은 그래서 이때는 우리가 피한다 할 수 있겠죠? 자, 심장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건 smoking 피하고요. 자, 커피 피하고요. 자, 다음에 알코올 피하고요. 자, 그렇지만은 우리가 특별히 준비는 간단하게 그냥 심심풀로 우리가 또 한국에서는 하도 많이 찍어요. 그죠? 돈 좀 있다 그러면은 좀 비싸지만 찍기도 하죠. 자, 그렇지만은 정말 진정한 심각한 검사를 한다. 환자 상태가 나쁠 때는요, IV를 유지하고 갈 수 있겠죠. 자, IV 유지하고 그 다음에 NPO 하고요. 자, 이때 일단은 때로는 iodine이 들어갈 수 있다는 게 PET-CT를 할 때 이렇게 갈 수 있겠죠. 그죠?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이 우리가 좀 더 가치 있는 검사로서 알코올 smoking 필요하는데, 자, 이 끊는다 답 나왔고요. 다음에 커피 끊고요. 그렇지만은 IV나 NPO는 할 수도 있다는 게 PET 검사에 대해서. 그래서 이때도 피한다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메달 종류요. 자, 금속 종류 피하고 그 다음에 임신 여부 피한다는 것이 전반적으로 PET-CT에 대해서 이렇게 나오기도 하고요. 자, 다음에 이제 우리가 좀 수술처럼 할 수 있는 일단 검사가 있죠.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심장에, 그러면 일반적으로 심장에 하는 검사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자, 이거는 뭐 tumor를 하나 문제가 있다거나 심장에 문제 있다거나 lung에 문제 있다거나 이때는 다 CT를 찍는다거나 MRI를 한다거나 PET-CT를 하겠죠. 그죠? 자, 다음에 이제 우리가 심장에 하는 검사에 대해서는 우리가 일단은 thallium stress test를 한다. 그랬겠죠? 자, stress test 해준다 그랬는데, 자, thallium stress test다. 그죠? 우리가 심장은 어떤 부담을 주면은 일상생활이 어렵죠. 그러면 이 심장의 어떤 기능이 어느 정도인가 보기 위해서는 thallium stress test를 해요. 이걸 갖다가 스트레스를 준다. 그래서 항상 이 기본 어디요? After exercise요. 자, 운동을 하는데 이 운동을 한 후에 심장의 부담을 뭘로 증량하면은 EKG를 체크한다거나 엑스레이 본다. 그러셨겠죠? 자, 이 thallium은요. Thallium을 IV를 하는데 그렇지만요. 엘러지는 없다가 답이요. 자, 엘러지는 없고요. 그 다음에 심장검사다는 거죠. 심장에 부담을 줘서 환자가 느끼는 어떤 반응에 따라서 EKG나 엑스레이가 어떤가를 보는 검사인데, 자, 물론 EKG를 체크하기도 하고 엑스레이를 체크하기도 한다는 것이 우리가 엑스레이 density요. 자, MI가 있을 때는 우리가 좀 더 시커멓게 보이겠죠. 그죠? 자, 이걸 보는 검사인데, 그러면 먼저요. 그죠? 엘러지가 없으니까 그래서 필요 없다. 그랬겠죠? 자, 그래서 NPO는 필요 없다. 자, 그렇지만요. 자, 다음에 피할 약이 있어요. 자, 심장에 부담을 주는 약이요. 자, 그래서 우리가 beta blocker요. 자, BP가 펄스가 떨어지는 beta blocker 피하고요. 자, 다음에 칼슘 channel blocker 피하겠죠. 자, 다음에 digoxin이요. 자, 심장을 주는데 전부 다 펄스가 다운되죠. 이거 BP와 펄스 다운되고요. 자, 전부 다 BP와 펄스가 다운돼요. 특히 펄스가 다운되는 약 줄 수 없다는 것이 우리가 심장에 미리 영향을 주는 약을 줘버리면 안 되겠죠. 자, 다음에 어떤 약은요? 자, 일단은 theophylline 쓸 수 없다 하시겠죠. 자, 이 theophylline 자체는 그래서 bronchodilation 시키는데 BP는 다운되고 펄스는 증가시키죠. 자, 120 이상으로 증가시킨다는 것이 우리가 theophylline이요. 이 약들은 심장에 미치는 펄스를 다운시키거나 펄스를 증가시킨다. 그러면 줄 수 없다가 이렇게 갈 수 있겠죠. 그래서 피해야 될 약들이 같고요. 자, 그럼 먼저요. 환자한테 일단요. 먼저 이제 NPO 필요 없는 상태라서 아침밥 먹고요. 자, 아침밥은 좀 얇게 먹고 NPO가 필요 없어 먹고 나서, 자, 다음에 thallium IV를요. 자, IV로 thallium을 넣고요. 자, 넣고 나서 일단은 peak time에 그래서 뛰게 한다 하셨겠죠. 자, peak time 하고요. 자, rest time을 결정한다. 자, IV로 thallium을 받고 나서요. Peak time은 treadmill에서 뛰어요. 자, 심장에서 가장 가혹한 것이 뭔가요? 트레드밀에서 뛰는 거잖아요. 그죠? 자, 수없이 뛰어야 되는데 하여튼 treadmill에서 러닝하고요. 자, 이 러닝 할 때는 그래서 일단 옷 입고요. 자, 옷 벗고 있으면 뛰면 안 되겠죠. 그죠? 자, 신발 신고요.
자, 신발 신고 열심히 뛰어요. 자, 열심히 뛰는데, 자, 그러고 나서 3시간 있다가요. 자, 이게 thallium을 한 방 맞고 나서 엑스레이를 찍어요. 자, 그 다음에 3시간 있다가요. 자, 다시 쉬었다가 다시 엑스레이가 taken 된다. 그러셨겠죠? 자, 이때 이제 엑스레이 density를 봐본다. 열심히 뛰었을 때와 그 다음에 쉬었을 때 IV를 하죠. 그죠? 여기다 thallium IV를 한번 하고 나서 엑스레이 찍었을 때 여기서 density 변화요. 엑스레이 변화를 보면서 MI를 결정한다. 그러셨겠죠? 자, 그러면 심장에서요. peak time에 뛰는데 만일요. 자, 노인이다 그랬겠죠? 자, 노인은 심장에 stress test를 하는데 못 뛰어요. 자, 못 뛸 때는 노인들은 Persantine thallium test를 한다. 그러셨겠죠? 자, Persantine thallium 자체는 그래서 대체적으로 쓰는 양이요. 자, 225mg을 우리가 투입하고요. 자, medication 쓰고 나서 그 다음에 여기서 EKG 변화를 본다거나 엑스레이 변화를 본다. 노인들이 treadmill에서 뛸 수 없죠. 그때는 일단은 이걸 갖다가 medication 하고 나서 일단은 엑스레이나 그 다음에 일단은 엑스레이를 EKG를 본다는 것이 thallium, Persantine thallium test요. 자, 여기에 뭐가 봐준다? Persantine 자체는 엘러지 봐준다. 이게 또 커피 엘러지 봐준다는 것이 우리가 가장 가장 많이 시험 나오는 거죠. 그래서 thallium test나 우리가 MI 진단에 가장 많이 쓰고요. MI 어떤 progression에 대해서 일단은 thallium stress test를 하겠죠. 자, 이게 이제 갖고 그 다음에 Holter test다 할 수 있겠죠. 자, 이 Holter test 자체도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는 거죠. 자, 24시간의 daily recording을 보는 검사다 같고요. 자, 24시간에 어떻게 생활하는가를 보고요. 거기서 EKG를 변화를 본다고 쓰는데, 자, 이때는요, 벨트를 착용하고요. 자, 다음에 EKG가 체크될 것이다 같고요. 자, 이게 이제 24시간에 daily recording 하니까 그래서 달리기가 가능하죠. 자, 다음에 쇼핑몰 갈 수 있다. 자, 일상생활 하다 보니까요. 자, 이때 벨트 착용하고 EKG 있고요. 자, 다음에 이제 잘 때도 뭐 체크되고, EKG가 체크되겠죠. 그죠? 24시간의 일상생활을 EKG로 본다는 것이 heart monitoring 한다 하고 있겠죠. 자, 그럼 피할 것이요. 자, 그러면 EKG가 일단은 부착돼 있으니까 물이 들어가면 안 되겠죠? 샴푸. 자, 그래서 swimming 하는 거요. 자, 다음에 더불어서 일단요, 피할 것이 bathing 하는 거 피한다 하셨겠죠? 자, 물에 젖으면 안 되니까 bathing 하는 거 피한다는 것이 우리가 피할 거죠. Heart monitoring test 한다. 자, NPO 필요 없고요. 일상생활의 변화를 EKG로 체크한다는 것이 heart monitoring test야. 그래서 우리가 심장의 부담을 어떻게 느끼냐. 아, 일상생활하는데 숨이 차요. 자, 그러면 심장이 어떤 문화를 보여주냐는 거죠. 어느 정도 일상생활을 할 수 있는가를 보는 검사다는 것이 thallium stress test요. 자, 때로는요, heart monitoring test다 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주로 이제 심장에 미치는 어떤 또고요. 뭘 보죠? 심장에 미치는 어떤 혈관의 변화를 봐준다 하고 있겠죠. 자, 심장에 우리가 coronary artery가 있겠죠. 자, 이 coronary artery는 자, 일단 심장에요. O2를 공급하고 nutrition을 증가시키는 가장 중요한 거죠. 자, 중요한 우리가 피예요. 그죠? 피를 대부분을 공급하는 것이죠. 자, 이 대부분을 공급할 때 우리는요, 혈관이죠. Coronary artery 자체가 그래서 MI가 있어요. 자, 이때 MI가 있어서 ischemia요. Ischemia를 갖다가 자, 뭐라 angina라 그러죠. 자, 이게 necrosis가 진행되면요. 이걸 갖다가 MI라고 한다 하셨겠죠. 자, 이 ischemia와 necrosis가 있다면요. 이때 우리는 MI가 올 수 있다 하셨겠죠. MI로 인해서 chest pain이 관찰될 것이다 하셨겠죠. 자, 이 chest pain은 우리가 stabbing이요. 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chest pain이요. 자, substernal pain이요. 자, 다음에 retrosternal pain이요. 자, 이런 pain이 있는 것이 그 다음에 acute pain이다 하셨겠죠. 자, 다음에 심장이 왼쪽에 있죠. 그래서 left chest에서요. 자, radiating 된다 그랬어요. 자, to요. 일단 주로 chin으로요. 그죠? 그래서 얼굴로요. 그 다음에 자, 얼굴로죠. 그래서 chin으로요. 자, 다음에 어디로 radiating 되냐 그러면 left shoulder로요. 자, shoulder에서 left arm으로 radiating 된다는 것이 우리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pain의 특징이죠. 자, 그럼 진단한다. 그죠? Diagnosis요. 자, 이 진단하기 위해서 하는 검사, 아까처럼 CT를 한다거나 MRI 한다거나 heart test를 한다거나 PET를 한다는 것은 일반적인 검사죠. 그죠? Coronary artery의 가장 정밀한 검사는 그래서 diagnosis를 한다. 그러면 coronary angiography 한다. 그러셨겠죠? 자, 이 coronary artery에 그래서 angiography 한다. Cardiac angiography요. 자, cardiac angiography 하겠죠? 자, cardiac catheterization 넣는다. 이렇게 둬갖고요. 자, 요즘 최근에 이제 김정은 씨가 뭐 했다 그래요? 하여튼 coronary artery, 그래서 이걸 중심으로 하면서 coronary artery요. 자, angiography를 하면서 coronary artery bypass graft를 한다거나. 자, 다음에 PTC예요. 자, percutaneous. 자, transluminal요.
자, PTCA요. 자, coronary angiography를 한다. 그랬죠? 그래서 우리 김정은 씨가 한 것이요. 북한의 김정은 씨가 한 것이 PTCA다. 그랬죠? 자, 그래서 coronary artery에 percutaneous transluminal PTCA를 한다. 이때요, 스텐트를 넣는다거나. 그래서 김정은 씨는 또 뭐요? 가스 ballooning을 한다. 그랬겠죠? 자, 스텐트를 하고 나면요. 자, MI가 있는 부분을 가스 ballooning 한다거나 스텐트로 대체한다는 것이 CABG다. 이렇게 갈 수 있겠죠. 그죠? 자, 그러면은, 이때요. 자, 카테타를 들어가는 건데, 그럼 환자는요. 그죠? 자, 검사 전날 NPO 한다. 할 수 있겠죠? 자, NPO 상황에서 iodine이 가장 많이 들어가는 거죠. 자, iodine이 카테타를 통해서요. 자, 이 카테타를 통해서 일단은 적어도 한 iodine bottle이 시원하게 냉장고에 있다가 양이 엄청 들어가죠. 그죠? 한 5개, 6개 들어가면은 보통 30에서 50cc 정도 들어가요. 자, 그럼 엄청난 방사능이 들어가겠죠. 자, 이 방사능의 영향으로 그래서 카테터를 넣고 나면요, iodine allergy 봐준다. 할 수 있겠죠. 자, iodine allergy 하고요. 자, 다음에 일단은 카테타에 대한요. 자, 카테타에 의한 hematoma 봐준다. 할 수 있겠죠. 자, femoral artery로 들어가다 보니까 엄청난 카테타가 들어가니까 hematoma가 있을 것이다. 자, 그러면 iodine에 기대되는 사인이요. 자, expected symptom. Iodine 들어가니까요, 얼굴이 확 방사능이 들어가니까 얼굴이 확 달아오르죠. 자, 방사능이 들어가다 보니까 심장이 벌렁거리겠죠. 자, palpitation 올 수 있고요. 자, 방사능이 들어가다 보니까 warm sense가 관찰되겠죠. 자, 방사능이 들어가니까 결국에는 그러니까 냄새가 나타날 것이다. Metallic taste요. 자, 금속 냄새가 나타날 것이다 하는 것이죠. 자, 다음에 SOB가 있을 것이다 하고요. 자, 그러면 우리가 항상 검사를 하면 예상되는 사인과 우선순위를 알아야 되겠죠. 이거 어쩔 수 없어요. 그죠? 우선순위는 그래서 nausea vomiting 있다, 엘러지 있다. 그 우선순위죠. 자, 이때 뭐가요? NPO가 필요하신다는 것이 우리가 방사능으로 인한 aspiration 올 수 있죠. 자, 다음에 카테타 넣었을 때요, hematoma가 준다 하고 있겠죠. 자, 이때 기대되는 사인은요, 카테타가 들어가니까 냉장고에 있던 시원한 iodine이 들어가죠. 이 시원한 iodine으로 femoral 들어가니까, 자, insertion site예요. 자, insertion site에 pain이 있을 것이고요. 자, cool sense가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redness 있어요. 자, swelling이 있을 것이다.
Pain이 있을 것이다. Some pain이야. 자, insertion site에 카테타를 심장까지 가다 보니까 뭐가 있었겠다? Coughing sense는 관찰될 것이다. 갑자기 기침이 나타날 것이고요. 자, 이게 이제 기대되는 사인이죠. 자, 다음에 만일요, 우선 가는 sign은 affected site에 hematoma sign 봐준다 하셨겠죠. 자, affected leg예요. 그래서 내가 femoral로, 오른쪽 femoral로 많이 들어가죠. 오른쪽 femoral로 카테타가 들어갔다. 그러면 affected leg예요. 자, hematoma가 생겼다. Femoral artery가 엄청 커져, 그죠? 피가 많으니까요. 자, 이때 이제 pain 봐준다 하셨겠죠. 자, 다음에 pulse down 되는 거 봐주고요. 자, 다음에 pallor 봐주고요. 자, 다음에 paresthesia가 관찰될 것이라는 것이 우리가 hematoma sign 봐준다 할 수 있겠죠. 이거 hematoma 생기면 어때요? 김정은 씨도 hematoma 생겨갖고 나중에 thrombus embolus 가니까 죽었다는 사람도 있고요. 살아있던 사람도 있고 있는데 일단 그만큼요 심각한 side effect이다. 그래서 수술과 가까운 비슷한 검사예요. 자, 그럼 이때 이제 24시간 동안요 hematoma가 생기지 않도록 ABR 하고요. 자, 다음에 compressive dressing 해준다. Sandbag으로 compression 시켜야 되고요. 자, 구부리면 안 되겠죠. 그죠? Hematoma가 생기니까 supine으로 누워서 no bending 한다. 하고 싶겠죠? 자, 이게 이제 다른 검사는 전부 다 검사하고 집에 갈 수 있어요. 그죠? 그러면 우리 NCLEX 시험이 그죠? 집에 갈 수 없는 환자는 누구냐? 그러면 catheter죠. Coronary angiography 했다는 것이 우리가 주로 이제 시험 많이 나오죠. 그죠? 그래서 이거는 항상요. 그죠? Affected leg의 pain은요, 0에서 10일 때요. 자, 10일 때 우선순위고 펄스는 만져지지 않고요. 줄어들고요. 자, pain죠. 펄스 만지지 않고 pale하다. 만져지지 않고 pale하고, 그죠? 창백하고 paresthesia죠. Tingling sense가 있다. 그러면 우선 간다. 이렇게 갈 수 있겠죠. 자, 이게 이제 우리가 coronary angiography 했을 때 준비해야 될 거 아닌데, 자, coronary angiography는 시험에 많이 나오죠. 그죠? 그래서 이게 심장에 관련한 일부 문제에 대해서 제가 한번 잠깐이나마 한번 이렇게 훑어봤습니다. 자, 하여튼 여러분들이 공부하는데 그냥 한 2, 30분 건드려서 하나씩 공부를 해나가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책 몇 권 읽은 거나 똑같을 거예요. 자, 사운드스 공부 몇 권 한 거나 똑같을 거니까 일단은 간단하게 한 가지씩 해결하는 것도 이 시험을 준비하고요. 자, 때로는 병원에서 근무하는 선생님들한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거다 해서 오늘 유튜브에 올려봅니다. 자, 다음에 구독 좀 올려주세요. 자, 감사합니다.